논란과 의문은 또 있습니다. 송영무 현 국방장관 역시 기무사 계엄령 문건에 대해서 이미 넉 달 전에 보고를 받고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해외 출장 중에 직접 수사를 지시한 건 송 장관에 대한 질책의 의미가 있다는 해석도 있습니다. 보도에 김동현 기자입니다.
국내에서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될
송영무 국방장관이 기무사 계엄령 문건의 존재를 알게 된 시점은 지난 삼월입니다.
이러한 사건으로 인해서
지난 삼월 말경에 어, 그 보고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확인되고
하지만 송 장관은 사 개월 동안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럼으로써 또한 이를 통해
지난 삼월 위수령 병력 동원 검토 문건이 논란이 됐을 때도 특별한 입장을 내지 않았습니다.
군내 잘못된 성인식을
위수령에 의한 병력 동원의 검토 그런 것은 없었다. 그것은 사실이 아니다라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리고.
송 장관이 애초 수사 대상이 되지 않는다고 판단해 조사를 유보한 것 아니냐는 해석이 나옵니다. 송 장관은 기자들과 만나 수사 중인 사안에 대해 얘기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며 언급을 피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에게 언제 보고했는지도 논란입니다. 청와대 김혜겸 대변인은 송 장관의 청와대 보고 시점은 칼로 두부 자르듯 딱 잘라 말할 수 없다며 회색지대 같은 부분이 있다고 했습니다. 청와대는 앞서 송 장관을 수사 지휘 라인에서 배제한 조치는 문건을 보고받고도 수사가 진척되지 않은 점을 고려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수사팀의 자율적이고 사안의
경고 또는 질책의 의미냐는 질문에는 해석의 영역이라고 답했습니다.
고려하여.
티비조선 김동윤입니다.